외상성 백내장으로 눈이 뿌옇게 보이고 눈이 부시고 시력장애가 오고 복시로 보이고 어, 이럴 때 관리, 관리법이 담배, 담배는 혈류순환이 안 되는 질환에는 꼭 피해야 됩니다. 내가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야 되겠다. 그러면 담배는 타르라는 이런 찌꺼기, 암을 유발하는 찌꺼기뿐만 아니라 그 성질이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거에는 성질이 있습니다. 사람 봐도 성질이 있고 다 성질이 있고 우리가 과일 하나에도 성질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미라고 그럽니다. 아, 기, 아, 기. 미, 미는 맛이고 기는 기운입니다. 제가 기가 세게 생겼네. 제가 기가 약하게, 어, 덩치는 이따만한데 깜짝깜짝 놀라고 막 그러면 기가 약한 겁니다. 등치는 요만한데 막 차돌 같은데 조그만한데 막 단단하게 생겨 막 기가 세게 생겨. 그건 형체는 작아도 기가 센 겁니다. 그런 기, 기가 성질이 되는 겁니다. 저 사람 기가 세, 기가 약하다. 어, 그런 사물의 성질을 먹게 되는 거예요. 우리 백내장으로 이렇게 어, 노화로 인한 백내장이고 외상성 백내장인 경우 담배, 담배의 성질은 조열, 건조하면서 뜨거운 성질이기 때문에 음, 염증성 질환, 뭐 갑상선 암병증처럼 염증성 질환, 포도막염, 시신경염처럼 염증성 질환, 또 혈류순환이 안 되는 질환, 백내장, 녹내장, 이런 시신경 손상 이런 것처럼 혈류순환이 안 되는 질환에 금연은 필수적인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